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29절에서 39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원수 갚을 것이 내게 있으니 내게 갚으리라 하시고 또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지언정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과 큰 싸움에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혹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뺏긴 것도 기쁘게 당한 것도 더 낫고 영원한 소유를 이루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라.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원 구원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믿음이라 하는 것은 누굽니까? 아브라함을 생각할 수가 있죠. 아브라함을 우리가 이제 속면을 한번 데려다 봅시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쫓아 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약속이 속히 안 이루어지니까 어떻습니까? 인간의 방법으로 하갈을 통해서 후손을 보게 하셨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후손도 나중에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브라함이 나중에 어떻습니까? 백세의 아들 하나 낳았으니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근데 그 아들 주기 전에 어떻습니까? 할례를 행하고 우리가 그 종들을 잘 하나님의 그 법을 잘 지키면서 다 했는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주고 나니까 귀하잖아요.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거기에 이제 좀 집에 빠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하갈에 난 이스마엘과 이삭을 조롱하니까 내 쫓아라. 말을 얼마나 잘 듣습니까? 아주 그냥 우리 같으면 어떻습니까? 아이고, 그것도 내 아들인데 어떻게 버릴 수 있겠습니까? 근데 오늘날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돈 좀 있으면 첩을 얻어가지고 첩에서 새끼 난 아들 어떻습니까? 거기에다가 우리가 상속가 돼가지고 돈을 물려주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레위기에 보면 어떻습니까? 사랑을 받는 사람은 사랑을 앞세우지 말라 합니다. 왜? 생명이 위태로우니까.
후손들이 난 이제 첩에서 난 자식들이 시기 질투해가지고 혹시라도 죽일까봐. 그래서 사랑받는 자녀를 앞세우지 말라 하는데 우리는 어디 그렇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저는 드라마를 잘 보진 않지만 드라마를 가끔 보면은 그런 게 나옵니다. 막 사랑을 갈급하니까 어떻습니까? 근데 후처가 난 그 애를 갖다가 너무 또 좋아하고 또 본처에서 난 자식들은 또 업신여기고 남자들이 그렇게 살더라고요. 그런 걸 바라봤을 때 참 하나님께서 얼마나 하나님 사랑, 우리가 아가페 사랑을 해야 되는데 에로스 사랑이 바뀌어가지고 우리 죄로 말미암아 들어와서 어떻습니까? 아가파 사랑이 에로스 사랑이 아가페 사랑 바뀌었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나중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시험하십니까? 독자라도 갖다 바쳐라. 왜? 하나님 시험하시는 거예요. 네가 그 귀한 것이라도 나한테 바칠 수 있느냐? 우리가 그 옥합을 깨뜨린 여인도 있습니다. 양쪽 눈으로 바라보세요. 양면성이 있습니다. 한 제자는 뭐랍니까? 그걸 팔아서 가난한 자 주면 좋겠다. 그러나 예수님 뭐라 했습니까? 내 장사를 예배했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향유를 부르고 하니까 그게 너무 귀해서 예수님이 저들도 내 구원받았다고 하시면서 구원에 이끌어 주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우리 생각대로 하면은 아이고 그 아까운데 그 가난한 자 팔아서. 근데 그 여인도 마찬가지잖아요. 자기 결혼하려고 평생 모은 거 그걸 가지고 하루아침에 그냥 예수님 발에 신고 예수님 발을 갖다가 머리로 닦아주고 얼마나 그 사랑하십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 질투의 하나님이시고 시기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못하죠. 땅에 살면서 어떻습니까? 어떨 때는 돈의 노예가 되고 어떨 때는 사람의 노예가 되고 어떨 때는 사람을 바라보고 우리가 거기에다 실망을 또 그 사람이 내게 마음에 들고 따라오면 좋은데 안 따라올 때는 어떻습니까? 아이고 저 사람이 어쨌네 저쨌네 하면서 우리를 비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뜻을 한마음 한 뜻이 돼야 되는데 한마음 한 뜻도 되기 힘듭니다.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뭐합니까? 이 원수 갚을 것이 내게 있으니 뭐갑니까? 그래 맞아, 하나님이 갚아주실 거야. 나는 몰라. 그리고 그 빨리 소화를 시켜가지고 하나님 하셔요 하고 우리는 맡겨드려야 되는데 우리는 맡겨지지 못합니다. 내 마음 속에 자리를 잡아가지고 내가 언젠가 두고 보자, 내 복수한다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무엇보다도 돈이 없으면 이제 돈을 벌어가지고 어떻게 복수해야 되겠다. 뭐 여러분은 안 그러신가 몰라도 저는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랑이 들어오니까 그것이 물 건너가듯이 다 건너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복수하면 뭐 하겠노? 그래 복수는 복수로 이어질 뿐이야. 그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자. 그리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한 같이. 그리고 우리가 이 인생을 믿음으로 살락하려면은 히브리 기자가 이게 29절에서 9절까지 하시는 말씀이 다 이루어져야 됩니다. 내가 거기에서 시험되죠. 우리가 하나님 손에 빠져들어갈 건지 무서워지 하지 마라. 왜? 하나님께서 그것이 정당한 거니까. 왜 하나님 손에 빠져들어간 것은 오직 하나님만 내 안에 계시는 거죠. 그렇게 하고 홀로 병과 우리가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어떤 사람한테 가면 어떻습니까? 성도가 몇 명 있느냐, 부흥됐느냐, 뭐 하다못해 애들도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성도 많이 늘어서? 그럴 때 참 뭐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그렇게 쉽냐 이러고 말하지만, 그러나 걔네들 말할 때는 그런 거지 않아요. 사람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야 되는 거고, 또 복음의 문을 열어주셔야 되는 거고, 그 각자의 또 하나님께서 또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또 하나님께서 훈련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모세도 바라볼 수 있지만 모세도 어떻습니까? 히브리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죽이도록 만들어 가지고 어땠습니까? 두려움이 오니까 어떻습니까? 광야로 도망갔잖아요. 그 도망가가지고 어떻습니까? 40년 세월을 채웠습니다. 그러나 떨기 불꽃 가운데 주님께서 때가 되면 어떻습니까? 불러주셨습니다. 그것도 80살에. 지금 대한민국 같으면 80살에 어떻습니까? 이제 갈 날만 남았죠. 그 힘이 있습니까? 뭐 할 용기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근데 어떻습니까? 지금 시대는 어떻습니까? 젊은 사람들이 말씀도 카리스마 있게 잘하고 잘해 나갑니다. 그러나 나이 먹으면 어떻습니까? 옛날 구식, 옛날식으로 따져갖고 말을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듣는 사람들이 마음에 편안하고 기뻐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부모들도 그렇잖아요. 내가 어떻게 뭘 보다가 보니까 그렇게 나는 옛날에 애 셋 낳고 바로 밭에 가서 일해서 하면서 이 시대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 시대를 맞춰서 우리는 삶을 살아야 되고 눈높이를 맞춰야 되는데 그 어른들이 잘못해가지고 아이고 나는 너 낳고 밭에 가서 일했네 바로 밥해 먹었네 해가면서 그렇게 며느리를 못 살게 굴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그 며느리도 시어머니도 어떻습니까? 옛날에 그렇게 구박을 당했대요. 그럼 우리가 구박을 당했으면은 다시는 나는 며느리 얻으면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 왜 그것을 다시 그 자기가 리바이벌 하고 사냐고요. 근데 그렇게 안 되는가 봐요. 내가 살아온 그 경험을 갖다가 다른 사람한테 접촉시키지 말고 시대에 맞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정말 이 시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 시대 아버지 로마서 말씀처럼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 선하시고 기뻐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분별하기보다는 옛날 크게 묵은 얘기를 하면은 젊은 애들 알아듣냐고요 지금.
물질 망령주의에서 호강스러운 처에서 고생을 해봅니까? 부모들 어떻습니까? 자기는 희생을 하더라도 자식들은 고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부모들이 얼마나 지금 신경을 쓰고 삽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시대를 맞춰서 정말로 영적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영적 말씀도 우리 시대에 맞춰서 살아야 되는데 옛날에 우리가 전설의 고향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한 귀신은 다니면서 잘 얻어먹는데 한 귀신은 못 얻어먹는 거예요. 왜? 마음이 찔리고 양심이 또 그게 뭐 죽은 귀신이 양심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전설의 고향을 또 성경에 비춰봤을 때 좀 맞긴 맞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귀신이 아이고 배불러 하니까는 아이고 나는 어떻게 해서 가서 뭐 얻어먹지도 못하고 그렇게 온다 하니까 그래 내가 가르쳐 줄게. 그런 집에 가라 합니다. 3대 독자 귀한 집에 가고 또 앞에 대문 앞에 동태 대가리 달려있는 사람 그런 집으로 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내가 돈에 집착하면은 돈의 물질이 어려움이 오고 또 내가 자식한테 집착하면은 자식이 또 어려움이 오고 그런 것 같아요. 왜? 하나님께 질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때로는 돈이 없으면 돈에 물질되어 있고 때로는 사람한테 집착되어 있고 사람의 종이 되지 말라 하는데 우리는 주로 뭐합니까? 이 시대는 정말로 사람한테 집체돼 가지고 사람이 종이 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왜? 사람은 칭찬할 건덕지가 아니에요. 사랑할 대상자지. 그리고 믿을 대상이 아니에요. 사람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내 마음 나도 못 지키는데 누가 어떻게 지킬 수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믿을 사람이 아닙니다. 오늘 잘하다가 내일 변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우리는 사람은 아이고 저 사람 영원히 변치 않겠지. 그러나 변치 않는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삼위의 하나님은 변화도 하시고 변경도 안 하시고 오직 약속하신 것은 더딜지라도 다 지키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믿음 안에서 굳건히 서기를 원하는데 히브리 기자는 뭐랍니까? 믿음이 없으면 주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히브리 11장에 나와 있듯이 믿음에 바란 것도 보지 못해서 증거라고 하시듯이 우리는 눈으로 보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가 소망을 두고 나간다면 다윗도 어떻습니까? 압살롬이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왕권을 탕취하려고 할 때 다윗이 도망가면서 뭐라 합니까? 소망은 오직 주께 있다 하면서 도망갑니다. 그게 왜? 위급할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피할 길을 얻어야 됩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셔서 이럴 때 어떻게 피해 갑니까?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지혜를 주십니다. 그러면 그 지혜를 받아서 이 어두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믿는 자녀로서의 덕을 세우지 못하고 은혜가 끼치지 못한다면 은혜가 끼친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거예요.
우리가 공포스러운 얘기를 하면 안, 물론 때로는 그런 것도 써먹을 때가 있겠지만, 그러나 어느 정도 믿음이 있는 사람한테는 공포스러운 얘기를 해도 됩니다. 왜? 예수님 오실 날 얼마 안 남았다. 세상 돌아가는 거 봐라. 지금 환경적으로 얼마나 지금 어렵냐. 한쪽에 지진 나고 하나님 물바다가 나고 어느 데서는 지금 얼마나 혼란스럽냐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는데, 믿음이 없는 사람한테는 어떻습니까? 주님의 사랑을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저를 믿는 자가 누구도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게 하신다. 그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장이죠. 하나님께서 에녹을 하나님께 동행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냥 올라가셨고, 우리가 엘리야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올라가셨고, 그러면서 우리가 제자를 자기 뒤에 이을 사람을 하나님께서 불러놓고 가셨죠. 그냥 간 게 아니고, 우리가 모세는 누굴 불렀습니까? 여호수아 갈렙이죠. 또 우리가 엘리야는 누굽니까? 엘리사죠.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바라보면은 우리가 다 거기에서 군데군데 하나님께서 뜻한 바가 있더라고 보니까, 우리가 스데반 집사도 죽을 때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이라 하는 사람이 그 앞에 앉아가지고 당연하다, 저 사람 죽어서 마땅하다 하는 그 사람 앞에 어떻습니까? 근데 나중에 사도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가다가 어떻습니까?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고 나서는 180도로 확 바뀌었잖아요. 모든 것을 배섬을 그 많은 배웠던 거, 구약의 말씀을 달달 율법을 613가지 외웠던 사람이 그 율법대로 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잡으러 다니다가 어떻습니까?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고 나서는 어떻습니까? 이게 하나님 만난 사람은 덕에 덕을 세우고 은혜가 끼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데, 하나님 누가 했다 하면은 아이고 내가 우쭐해가지고 교만해가지고 아이고 나는 이러한 능력이 있었네 그러면서 우쭐해집니다. 그러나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 공급해서 힘으로 하는 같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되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쓰임받는 그럴 뿐이다. 그릇이 맨날 씻어야 되는데 안 씻으면 어떻습니까? 파리도 알아먹고 거기에 뭐가 들었습니까? 이게 우리 마음이 어떻습니까? 잡초와 같죠. 마음밭에. 오직 성령님만 신겨주고 하나님 삼위의 하나님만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어떻습니까? 잡것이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자꾸 어두운 생각을 하죠. 저도 가끔 가다가 그런 생각합니다. 어쩌다 보면은 힘도 빠질 때가 있고, 어떻게 보면 또 그러다가 또 다시금 돌이키고, 아 맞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택해 주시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내가 하나님 부르실 그날까지 잘했든 못했든 믿음으로 나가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하며 다시금 몸을 추스리고, 그래 하나님 아시죠 하시죠 하면서 다시 한번 제가 용기를 내가지고 또 하나님 그 사랑을, 너 그 크신 사랑을 생각하면서 다시 돌이키고 믿음에 서려고 저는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혹 비판을 하려면 받죠. 지금 왜 안 받겠어요? 아이고 사람들 밖에 있는 사람 그럴 거 아닙니까? 아이고 저 멀쩡한데 돈 벌어서 살지 돈도 없으면서 저렇게 맨날 앉아가지고 뭐 맨날 가방에나 메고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이제 뭐 운동해야 되겠죠. 어저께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목사님도 건강 잘 지켜야 됩니다. 아프면 하나님 영광 계리잖아요. 그러면서 운동 꼭 하셔야 된다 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니까 감사하더라고요. 말이라도 그렇게 해주니까. 근데 눈 믿지 않은 사람들은 뭐라 하겠습니까? 아이고 돈이나 벌어 가지 저렇게 지하에서 사람도 왔다 갔다 하지도 않고 뭐 먹고 사노? 염려 걱정이 많은 거예요. 우리보다 더 많을 거예요 아마. 왜 남의 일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바라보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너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인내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그러니까 인내가 필요한 것은 우리 인내를 해야 하나님이 우리한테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잠시 후면 잠깐만 오시리라. 오신다 하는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내 안에 삼위의 하나님이 들어올 수가 있는 그 오시는 말도 되고 또 재림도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이 시대는 영적 눈이 떠져야 되고 영적 귀가 열려야 되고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 다 귀가 막혀가지고 복 받아라 복 받아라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그것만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린아이가 성장하는데 그냥 쑥쑥 자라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지고 다지고 다져서 어떻습니까? 하나 조금씩 조금씩 자라듯이 우리 믿음도 그런 것 같아요. 처음부터 확 믿음 자라가지고 막 하나님께서 불같은 성령을 주셔갖고 막 성령 충만해가지고 말씀 충만해가지고 막 능력이 나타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생사에 살아가는데 모든 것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도 또 혹 비방과 갇힌 자를 동전한 것과 이런 것을 다 우리가 몸소 겪어야 되는 것을 우리는 하나님께서 얘기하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하면서도 뭡니까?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마라. 우리가 조금씩 어렵고 힘들면 어떻습니까? 마음이 약해지잖아요. 근데 약해지는 것보다 강하고 담대하면 어떻습니까? 아, 주님이 내 주님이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주님은 분명히 나를 축복해 주실 거야. 우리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 좌절하죠. 아이고 나이는 먹고 이제 할 거는 없고 어떡하냐. 하나님이 안 주시면 우리는 어떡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바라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뭐 많이 쓰임받는 것도 아니에요. 또 짧게 쓰임받는 사람도 있고 또 많이 쓰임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잠깐 쓰시더라도 하루를 쓰실란지 열흘을 쓰실란지 10년을 쓰실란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모세도 그렇잖아요. 80살 다 돼가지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냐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쓰시니까 40년을 꼬박 쓰시듯이 우리도 하나님께서도 아이고 이 시대에 정말로 무엇을 쓸 수 있을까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눈으로 바라봐야 되는데 우리는 사람의 눈으로 바라보고 좌절하고 힘들어하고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할 수도 없어요. 왜? 앞을 봐도 사막이요, 뒤를 봐도 사막입니다. 왜? 우리가 모세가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앞에 보면 홍해고 뒤에 보면 애굽 군대가 쫓아옵니다. 그러나 모세가 지팡이 갖고 어떻습니까? 하나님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가지고 뭐합니까? 원망하잖아요. 하나님 그 애굽에 있었더라면 고기 반찬과 잘 먹고 편하게 있을 텐데 이 광야에 끌어다 놓고 우리를 죽이려 하느냐 하면서 얼마나 원망합니까? 그 환난과 핍박 우리가 비방하는 거죠. 그러나 믿음의 눈을 바라봐야 되는데 믿음의 눈을 바라보지 않고 앞에 닥친 그것만 생각하고 하니까 얼마나 어둡습니까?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네 가지고 있는 게 뭐냐? 지팡이입니다. 지팡이는 이제 우리가 모세를 통해서 믿음이라고 볼 수 있죠. 그 믿음으로 지팡이 갖고 하늘 우러러 보면서 명령해라 하시니까 그 말을 듣고 하니까 홍해 갈라지잖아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잘 건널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애굽 군대들은 쫓아오다가 그 물에 다 목살되듯이 하나님께서 하시면 됩니다. 뭐 이 나라도 나라도 걱정한다고 될 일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면 됩니다. 죽이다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갈파게 하시고 감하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아버지십니다. 우리 눈을 바라봤을 때는 아이고 안 되는 것 같고 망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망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면은 우리는 주님께서 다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해야 주시겠다 하셨으니까 우리는 구해야 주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을 바라보시고 또 너희가 실망하고 낙심하면 어떻습니까? 구하지 않죠. 아이고 내가 죽으나 사나 모르겠다 하고 나 몰라라 하고 포기 상태로 가는 거죠. 그러나 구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그래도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루어질 줄 믿고 구하는 거잖아요. 믿고 구하고 받은 줄 믿으라고 하는데도 우리는 자꾸 여전히 믿고 구하면서도 아이고 이루어질자 말까. 우리가 야고보서에 보면은 구해도 얻지 못한 건 뭐합니까? 정욕으로 잘못 쓰라고 구한다고 하십니다. 우리 말은 약속은 합니다. 그러나 막상 환경이 열려가지고 하면은 편안하다 안전하다 하면 빈곤 강도같이 온다고 우리가 물집 팡팡 돌아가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습니까? 뭐 기도할 것 같아요? 아이고 뭐 그냥 다른 사람처럼 뭐 놀러도 가고 싶고 막 어디도 가고 싶고 막 말하면 그러잖아요. 뭐 콩닥콩닥 뛰면서 아이고 다른 사람들 모이는데 또 한 번씩 또 돌아가고 또 그냥 더 나은 거 배우려고 또 왔다 갔다 하겠죠.
그 하나님께서 환경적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하시고, 환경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가 좋은 거 보더라도 뭐한 집도 하고 먹은 집도 하고 그런 거 바라보지도 말고 하나님께서 그거 생각도 하지 마라 하는데 우리 눈은 어떻습니까? 자꾸 좋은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한 집도 하고 먹은 집도 하고 전도서에 말씀하시듯이 다 헛되고 헛되다고 하시듯이 우리는 이 시대에 정말 악한 시대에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가 빛을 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